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오래간만에 카멜에서 출시한 보조 모니터, portable 모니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CPM1530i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기존에도 카멜의 보조 모니터 제품들이 가성비가 뛰어났지만 정말 극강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15.6인치 사이즈의 보조 모니터인데 FHD급, 근데 가격이 10만 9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벤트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벤트를 진행하면은 9만원대에도 구매가 가능한 그런 모니터예요. 일단 패키지는 프리즘 시리즈 이어오는 그 패키지를 따라가고 있고요. 본체가 이렇게 나옵니다. 야, 보조 모니터 초반에는 한 20, 30만원씩 주고 샀었는데 이제는 뭐 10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이런 모니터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국내에 정식 출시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10만원 안 되는 가격에 구매를 할 수가 있네요. 자, 전원 어댑터 하나 들어있고요. 5V에 2000mAh 요거를 사용하셔도 되고 보조 배터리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USB A to C 케이블, 그리고 VESA 연결을 위한 나사도 들어있고요. USB C to C 케이블, 요게 영상을 연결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미니 HDMI 케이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본체 이렇게 나오고 기본적으로 요 커버가 같이 딸려오고요. 뒷면은 부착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오, 자석이네요. 오, 자석으로 부착이 되고요. 겉에 떼주시면 됩니다. 자, 디자인은 깔끔합니다. Non-glare 패널인 것 같고 플라스틱 재질의 하우징을 가지고 있어요. 가볍다. 일단 <laughs> 굉장히 가볍고요. 보면은 가격대가 저렴하니만큼 뭔가 좀 심플한 느낌? 좀 그런 느낌이 나긴 합니다. 후면에 VESA hole 이렇게 보이고요. 이렇게 마크가 되어 있는데 이어폰 포트 설정, 다이얼, 전원 스위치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반대편에는 미니 HDMI 그리고 USB C타입 포트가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보조 모니터의 기본적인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께 같은 경우 굉장히 얇은 편이죠. 얇은 쪽이 7mm, 두꺼운 쪽이 11mm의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IPS 패널 탑재를 했고요. 터치는 지원하지 않아요. 1920에 1080, 60Hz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요. 16대 9 디스플레이, 16대 9 비율이기 때문에 게임하기에도 적당한 것 같고요. 아쉬운 게 화면 밝기가 조금 어두운 편이에요. 240 칸델라 밝기를 가지고 있고요. 명암비는 1000대 1, 시야각 170도에 응답속도 20ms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피커는 1W짜리 두 개가 들어갔고요.
가격 대비해서는 준수한 그런 스펙이 아닐까 싶어요. 연결 같은 경우에 HDMI 연결과 USB C타입으로 연결을 하실 텐데 랩탑에 USB C타입 DP 출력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HDMI로 연결을 하시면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USB C타입 요 케이블로 전원을 하나 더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USB C타입이 DP 출력을 지원한다 그러면은 요런 C타입 케이블 하나만 랩탑에 연결을 해주시면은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UMPC 게임기들 USB C타입으로 출력이 가능하니까 요거 하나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C타입으로 연결을 하고 전원까지 연결을 해 주셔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먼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커버를 사용해서 각도를 2단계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랩탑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랩탑과는 요 USB C타입 케이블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인식이 되면은 이렇게 화면이 떴고요. 화면 확장으로 설정해 주면은 이렇게 화면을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랩탑 옆에 놓고 보조 모니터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일단 화면은 보기에 나쁘지 않아요. 컬러 괜찮고 밝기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지금 밝기가 최대로 하니까 괜찮네요. 이 정도가 이제 100% 밝기고, OSD 메뉴를 살펴보면은요, 위에서부터 밝기, 블랙 레벨, 명암이라든지 사용 모드, 지금 기본인데 문서, 영화, 게임 이런 모드 사용이 가능하고요. 동적 명암비, 선명도 조절 가능하고, 지금 16대 9 비율로 되어 있는데 요거 4대 3으로 할 건지 16대 9로 할 건지 둘 중에 하나 선택이 가능하고요. 그 외에 색 온도라든지 low blue light 설정, 화면 위치, 종료 모드라든지 HDR 모드, HDR을 auto로 놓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입력 소스라든지 FreeSync 모드도 사용이 가능하네요. 켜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HD에 60Hz로 지금 구동을 하고 있고요. 자, HDR을 한번 켜볼까요? 뭐 크게 기대는 하지 않는데 어느 정도 HDR 사용이 가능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HDR 비디오 스트리밍이랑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자, HDR을 켰습니다. 지금 화면 영상 찍힌 데는 잘 안 보일 텐데 이 블랙 부분하고 밝은 부분 HDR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막 되게 화려하고 엄청난 그런 HDR 효과라기보다는 그냥 HDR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하고요. HDR을 끄고 한번 다시 보면은 이런 느낌인데 뭐 영상으로 보실 때는 크게 차이가 안 나 보일 것 같긴 합니다. HDR 기능은 뭐 크게 기대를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PC의 보조 모니터로 사용할 때 전혀 문제가 없어 보여요. 컬러 표현이나 명암이나 뭐 비싼 보조 모니터에는 못 미치겠지만 충분히 전문적인 컬러가 필요한 작업을 하지 않는 이상은 이 정도면은 충분히 사용할 만한 그런 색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텍스트 같은 거 또렷하게 잘 보이고요. UFO 테스트를 진행해도 잔상 이 정도면은 양호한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0ms로 응답 속도가 뛰어난 편은 아니지만 일상적인 작업을 할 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랩탑에서는 이렇게 보조 모니터로 웹서핑을 하거나 여러가지 작업할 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스팀덱 같은 UMPC 게임기 요즘에 많이들 사용을 하실 텐데 스팀덱 연결을 하면은 화면 인식이 되면서 바로 이렇게 화면이 떴습니다. 자, 스팀덱 연결하면은 이렇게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게 스팀덱 같은 기기 랩탑하고 좀 차이가 있는데 스팀덱을 연결한 상태에서는 보면은 밝기 조절이나 명암 조절 그런 게 되지가 않아요. 밝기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내려왔는데 USB-C 타입으로 기기와 연결을 하다 보니까 연결된 기기에 따라 좀 제한이 있어요. 뭐 전력 때문에 그렇겠죠. 스팀덱 같은 기기는 밝기나 영상 조절에 제약이 조금 있습니다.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정도 밝기로도 게임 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어두운 데서는 충분히 게임 플레이 가능하고 밝은 데서는 조금 잘 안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스팀덱 연결해서 이렇게 간편하게 게임 플레이 할 수가 있고요. UMPC 연결하고 블루투스 게임패드 등 그런 거 연결해서 모니터로 사용을 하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닌텐도 스위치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말씀드린 것처럼 스위치는 별도의 전원 연결이 또 필요합니다. 동봉된 어댑터 사용해도 되는데 저는 보조 배터리를 사용을 할 거예요. 본체에 전원을 연결해주고 스위치. 자, 그러면 이렇게 스위치 연결이 됐습니다. 외부에서 스위치 연결할 때는 저처럼 이렇게 보조 배터리 같은 거 연결해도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보조 배터리로 충분히 모니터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카멜의 보조 모니터 CPM1530i 모델 살펴봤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가성비가 괜찮은 제품이에요. 이벤트가로 9만원대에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FHD 해상도의 60Hz, 간단하게 보조 용도로 사용할 모니터에는 충분한 그런 스펙이고요. 밝기가 그게 가장 아쉬운 점이긴 한데 뭐 가격 생각하면은 그러려니 할 만한 그런 느낌이고, 뭐 이런 영상을 본다던가 게임을 한다던가 그럴 때는 문제가 없었고요. 밝을 때 사용할 때 아쉬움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응답 속도가 좀 아쉬울 수는 있습니다. 20ms의 응답 속도라서 빡시게 게임할 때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을 수가 있는데 가볍게 사용할 때는 또 충분히 사용할 만하니까 가성비로 사용할 만한 그런 간편한 보조 모니터 사용하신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국내 정식 출시 제품, 카멜의 국내 정식 출시 제품이고 이런 커버까지 또 다 같이 오고 그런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는 제품이니까 웬만한 중국산보다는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카멜의 보조 모니터 CPM1530i 살펴봤고요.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